그러면 보세요. 분별심, 갈망, 뭐 요게 우리가 요 생멸심의 핵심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요것저것 나눠가 너무 따지는 사람은 마음도랑 깨끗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여기 보면은 따지기 좋아하는 성품이 있지. 조그만 부터 큰까지 조목조목 따지고, 요 분별심이 너무 좀 강해. 좀 약화시켜야 돼. 그러니까 묘관찰지, 부처님의 지혜 내, 내 가운데 처음 묘관찰지가 뭐냐면 분별을 하는데 같으면서 다른 거를 보고 다르면서 같은 면을 보는 게 묘관찰지입니다. 그러니까 내 눈엔 전부 분별한다는 거 다르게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걸 다 꿰뚫는 공통적인 것도 보는 게 묘관찰지야. 이게 부처님의 지혜로 들어간 첫 지혜. 그러니까 다르게만 보거나 같게만 보는 거는 중생지야. 그래서 여러분이 지혜를 기르려면 아, 첫째하고 둘째하고 셋째하고 요 세 개가 똑같이 디엔에이, 우리 디엔에이 물려받는데 너무 달라. 다르게만 보면은 이거는 지혜가 생겨요, 안 생겨요? 어, 요 셋이 성격이나 모든 게 너무 다른데 또 공통 쫙 꿰뚫는 또 같은 면들이 있어. 그래서 다른 면과 같은 면을 같이 보는 눈이 묘관찰지입니다. 네, 나중에 다른 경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음. 그래서 분별심 없앤다고 하지만 분별심 없애려는 욕망도 생멸심이고 중생심이고, 분별 속에서 같은 것도 보고 다른 것도 보고 정확하게 봐야 돼. 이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됩니다. 어. 남편하고 부인하고 보면은 뭐 저한테 상담은 그래. 항상 공통점이 있어. 부인이 와서 하소연하든지 남편이 와서 하소연하든지 내 이십 년 넘게 공통점을 발견했어. 뭐겠어? 이, 이 공통점이야. 그래서 내가 묘관찰지가 조금 생기나 봐. <laughs> 뭐냐? 하나같이 하는 말이 배우자는 지하고 다르다, 야. 나는 안 그런데 배우자는 그리고 똑같아. 부인이 와서 하소연하나 남편이 와서 하소연. 공통점이 다르다 이거야. 그래서 못 살겠다 이거야. 성격도 다르고 뭐도 다르고. 다르다고 하소연하는 게 공통점이야. 그렇죠? 아, 내가 환장해요. 뭐 팔자도 달라. 또 실제 다른 거 맞아. 뭐 성격도 다르고 많이 나타나잖아요. 사주고 여러 가지 다른데 그러면 나는 이제 그 다른 것 속에서 둘이 유류상종으로 또 통하는 거 얘기해 준다? 안 받아들입니다. <laughs> 좀 서로 이해하고 좀 이게 포용하고 이러면서 사이 좋아지라고 공통적인 거, 이게 통하는 걸 얘기해 주는데 이 각자 분별심만 강하게 갖고 있어가 눈에 보이는 것만 따지니까 전부 다르지. 벌써 성별부터 다른데. 음. 그러니까 다 다른데요. 그럼 다른 사람끼리 이렇게 정반대되는 사람끼리 어떻게 같이 만나서 합니까? 사실은 진짜 같은 점이 한 가지라도 없으면 서로 벌써 헤어지게 됩니다. 두 개 달라. 두 개를 묶고 있는 끈이 있으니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오. 내가 영감 때문에 평생 고생을 하면서 살아왔고 막 도망가려고 몇 번 할까 말까 하다가 애 때문에 살아왔는데 내가 영감만 영원히 안 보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극락 가시면 그거 가능합니다 그러거든요. 어, 나는 극락 가면 영감 이 세계에 있으니까 영원히 못 보거든. 어, 그렇게 해주는 진언이 있어요. 그 화엄에서 <laughs> 실어놨어. <laughs> 실용서. <laughs> 그거 읽으면 다시는 안 봐, 진짜로. 근데 안 좋게 내가 안 보는 게 아니고 내가 극락 가서 못 보게 되는 거야. 내가 완전히 달라져. 음. 그러니까 분별심이 강하면 손해보는 게 너무 많아. 왜냐하면 이 부부가 전 다른 것 같지만 오행이 달라가 서로 보완되는 면이 많은데 이거는 보이지 않게 오고 가는 거거든. 그래서 아, 내하고 부인하고 좀 너무 다른데 서로 뭐 좀 그래도 공통되는 게 우리를 지금까지 같이 그래도 한 집에서 살게 해온 게 이거가 이어주는 공통되는 걸 갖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걸 좀 살펴보면 어떻게 되느냐. 사주에 서로 반대되는 오행을 갖고 있는 것들이 화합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일체유심조, 일체명심조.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 힘이 생겨나고 복을 끌어오거든요. 근데 보면은 서로 다르게만 내보고 막 당신은 멋자고 지짜고 이런 부분은 백날을 기도해도 도무지 안 돼. 신도 아이고 다른 다른 데로 살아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기 반야선을 타고 저 관음보살님 용왕님 만나고 아미타 부처님 세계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아무리 왼수 같아도 그래도 내하고 뭐 통하는 게 있으니까 뭐 살지 요러고 통하는 게 뭔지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 모순이 화합이 되면서 음과 양이 충돌하면서 불꽃이 가지고 타는 게 아니고 음과 양이 어울려가 수와 화가 어울리가 따뜻한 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게 일체 명심조다. 밝은 마음이 만들어. 생멸심을 못 만들어. 왜? 다르게 바꾸니까. 그래서 이 밝은 마음이 어, 이게 음양을 화합을 시키가 복을 창출하고 설사 전생에 안 좋은 인연이나 이 나쁜 궁합도 이렇게 좋게 변화시키는데 밝은 마음이 창조주입니다. 음양을 화합시키는. 근데 그 밝다는 게 뭐냐면 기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 너무 잘못 알고 있어. 불교에서 밝다는 거는 기쁘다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을 잘 살펴가 인식을 하는 걸 밝다고 그래요. 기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잘하면은 이렇게 잘 보면 보이 충분히 수십 년 살았으니까 알 수 있어. 모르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면 뭐라 그래? 둘이 각자 싸워가지고 누구한테 하소연하면 뭐라 그래? 똑같아, 똑같으니까 싸우지 그래. <laughs> 근데 다른 사람 보면 똑같은데 다른 사람은 서로 싸우는 대상이니까 정반대로 보는 거야. 서로 나하고 다르대. 제삼자가 보면 똑같으니까 맨날 싸우지 이러는. 그래서 요 묘관찰지라도 좀 가지려고 애쓰면은 삶이 달라집니다. 이 맨날 사주 타령하고 궁합 타령하고 배우자 타령하고. 아, 저도 결혼해서부터 뭐 했는지 아시오? 자원성보살하고 내하고 공통점이 뭐지? 많이 찾아냈지. 또 다른 점이 뭐지? 그리고 다른 점이 어떻게 보완을 해줄 수 있을까? 같은 점이 어떻게 힘이 합쳐져가 좋은 걸 창조해낼 수 있을까? 요런 쪽으로 살펴보는 게 지혜롭게 사는 거예요. 이러려고 결혼했는데 다르다고 서로 탓할 거면 못하러 결혼해. 그래서 음양 남녀가 몸부터 정파 다르. 그래서 분별심이 강하면 팔자와 별개로 손해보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다. 분별심이 강할수록 상대와 충돌이 일어나가지고 더욱더 어둠의 세계 속으로 끌려간다. 저기요, 우리 남편이 맨날 바람피가요. 아주 미치겠어요. 저는 그래도 남편만 바라보고 다른 남자는 한 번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래. 그래, 금생에는 그랬지. <laughs> 전생이 딴 데 있나? 지 혼 속에 있으니까 남편 혼이 어떻게 되냐? 어, 이, 이 여자 전생에 뭐 많이 놀았네. 그러면 내가 금생에 놀아도 별, 지도 놀았으니까 뭐 내 마음 알아주가 별말 안 하겠지. 이러고 놀아. <laughs> 그러니까 이 다르게 보이는 속에 같은 게 영혼 속에 많이 들어가 있어가 캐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음. 둘이 같고 다른 걸 조목조목 일러주는데 오래 산 부부일수록 잘 안 받아들여. 이 다르다는 게 굳어져가지고 인식이. <laughs> 어, 힘들어. 그래서 유류상종의 법칙이라고 있는데 이거 너무 인식 못하고 있어. 유류상종의 법칙을 인식하면 요 분별심이 많이 완화됩니다. 음. 유류상종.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저하고 여러분하고 태어난 몸부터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다른 일 하면서 여태까지 살아가고 이래도 같은 게 있으니까.
아니, 부처님 공부하려고 왔고 가르치니까 자연대로 모인 게 아닙니까? 그게 아닙니다. 같은 게 있, 있어서 계속 이렇게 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같은 게 없잖아요. 잠깐 왔다가 갑니다. 니 내하고 다르네. 나 니 안 따라가 이러면서. 인연하고는 또 다른 면이에요. 그러니까 제한테 있는 성품과 우리 용왕님의 성품과 여러분의 성품이 통하는 데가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통하는 걸 인식을 못, 아직 못하고 있어서 별개로 보는 거죠. 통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저하고 여러분 사이에 용왕님이 이게, 이게 줄을 깨가지고 가운데 딱 붙들고 계세요. 여러분 극락까지 인도해 주려고. 실제 그래요. 그래서 통하는 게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우리. 그러면 그 통하는 게 소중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계는 분별의 세계니까. 통하는 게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통하면은 내 안에 쌓이는 게 이렇게 통하는 쪽으로 통로로 흘러가니까 내가 마음에 쌓이지 않고 그만큼 어둠의 세계로 안 가게 돼요. 그래서 통하는 나하고 좀 얘기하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다. 이 기인이야. 아, 그냥 마음이 통해서 오래 친구하고 있다. 이거 가볍게 생각하더라고. 아, 예, 옛날 말에도 있잖아요. 내 피리 소리를 알아주는 친구가 뭐라 그래, 그 고사에도 있는데. 어?
지연.
어, 지엄이 인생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 행복한 인생이었다는 걸 알아라. 그만큼 어렵습니다. 다르게만 보고, 다르게만 보고, 왜 다르게만 보냐? 내가 더 나아 보이려고. 상대. 차별시켜가지고 일부러. 내가 니보다 낫지? 요, 요 고약한 자존심을 세우는 데서 오는 쾌감을 누리려고 다르게만 자꾸 봐. 그래서 내 마음 통하고 뭔가 나하고 비슷하게 유류상종이 되는 어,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인식해 가야 분별심이 완화되면서 마음도량이 점점 깨끗해지고, 그리고 희한한 게 있습니다. 갈망이 점점 없어집니다. 나하고 마음 통하는 대상이 생길수록. 왜? 마음이 안 통하면 내 안에 사여가 이게 불만이 돼가지고 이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막 욕망이 또 생깁니다. 그죠? 대, 대신 욕구 있잖아. 보상 욕구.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 이게 쌓이는 마음이 술술 흘러가기 때문에 갈망이 별로 없고 좀 부족한 게 있어도 그거로 업이 되지 않고 잘 지내요. 그래서 갈망이 없어지고 분별심이 없어지는 게 이게 통입니다. 통. 원통교주.
그래서 저와 여러분 사이에는 용왕님이 이렇게 딱 통로가 돼 있고 또 그 전에 여러분과 제가 통하는 면이 있다는 걸 알고 그 통하는 면을 소중하게 이렇게 죽을 때까지 갖고 가면은 저하고 통하면 위의 세계로 가지 밑에 세계 가서 추락하겠습니까? 응. 그렇게 갑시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진짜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 세계에 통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물론 종단이 커져가 많이 모여오더라도 실제 통하는 사람은 소수라 항상. 예. 그래서 굉장히 어, 여러분은 저한테 소중한 분이고 어, 죽을 때까지 이렇게 같이 어, 용왕님을 이, 용왕님 어, 이렇게 어, 머리 이고 같이 어, 가면은 어, 최종적으로는 금빛 세계의 환희심을 얻게 돼요. 대신에 이런 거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데리고 가는데 좀 농땡이도 피고 막 새잖아. 어, 그래서 제가 가끔 채찍질도 하고 이렇게 좀 강하게 하는 그런 거 다 방편이니까. 음, 예. 분별심과 갈망은 통하는 대상이 생겨야 신하고 점점 통하게 되니까 인간적인 욕망이 생겨나든 안 생겨나든 갈망이 점점 없어지지 희한하게. 이렇게 통해야 마음이 닦지. 자기하고 통하는 사람도 하나 없고 통하는 신도 하나 없어서 마음 닦는다는 건 거짓말이야. 자기 안에 계속 쌓이는데 생멸심이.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도반이라고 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사람은 누구냐? 첫째 가족이고 전생에 많은 인연이 겹쳐가 된 거니까 나한테 잘해주든 못해주든 그걸 떠나서 무조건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가족이라도 마음이 안 통하는 가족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밖에 누가 내하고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건 가족 이상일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마음이 밖으로 흘러나가야 안 쌓이고 비고 이래가 여기에 신을 받아들이고 내 자성을 끄집어내가 내가 공이 되고 이렇게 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이해되죠? 어, 이런 거 없으면서 불도를 간다? 가지지가 않습니다. 절에 수백 명이 다니는데 그 절 안에서 이제 마음이 완전히 통하는 사람 하나 둘도 없을 거야. 그 맨날 누가 잘났네, 누구 스님이 뭐 내를 더 이뻐, 아니 뭐 그런 경쟁이나 해서 쓸데없이 내가 부처님 가피 받았네, 멋자네. 그리고 이게, 이게 엉망진창이라.